창세기 19장 10절에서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 사람들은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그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아멘. 이건 이제 천사가 롯을 소돔과 고모라를 방문했을 때에 일어나는 현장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소돔과 고모라에 이렇게 멸망이 올 때에 하나님은 분명히 천사들을 보내서 전체 시찰한다는 거예요. 뭐 그냥 막 무대뽀가 아니에요. 아, 저 사람 싫으니까 무대뽀로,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데 원래 이 설계도가 있어요. 설계도가. 그게 이 예정론이에요. 예정론. 하나님이 모든 이 사람들이 집을 지을 때 설계도가 있듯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할 때는 예정한 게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소돔과 고모라도 이 극한 상황에 이 범죄로 완전히 범죄의 도시가 되니까 천사를 보내서 시찰하는 거예요. 아멘. 그럴 때 우리는 믿는 자들은 종말론에 빠질 필요가 없어요. 이것을 보면 요한계시록이 다 열립니다. 창세기에도 요한계시록이 있어요. 이단이 자꾸 요한계시록을 막 책자로 만들어서 막 우리 교회도 자꾸 넣어서 나는 딱 오면은요. 혹시 신천지세요? 그럼 가세요. 신천지가 상담을 왔어. 그래가지고 아 그러세요? 들어보니까 아 신천지는 우리 기독교 전 연합회에서 이단으로 모든 게 확정되었으니까 나가세요. 딱 그러고 할 말이 없어. 아니요 뭐 더 달라. 아 할 필요 없어요. 딱 그냥 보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 집사님이 오셨는데 인상이 너무 다르시고 그래서 제가 몰라 뵀는데 신천지세요? 먼저 물어봤어요. <laughs> 이게 우리 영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나의 존재와 하나님의 복을 주신 나의 후대와 그 약속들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소중한 존재예요.
아멘.
우리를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우리는 소중한 존재라는 것. 할렐루야. 나 한 사람의 영혼이 아니라 내가 믿는 그런 모든 인연들이 복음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 모든 지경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곳마다 내가 모르고 했을지라도 하나님의 역사를 하십니다. 오늘 또 이 롯이 이 모든 거기에서 왕따 당했어요. 소돔과 고모라에서.
왕따예요. 아브라함에게 청빈한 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보고 그 모든 탐욕에 의해 부자가 되니까 자신을 잃어버리고 아브라함을 떠나서 소돔과 고모라로 간 거예요. 근데 이 지금 소돔과 고모라는 너무 살기 좋아요. 그런데 거기에는 살기 좋은 모든 아름다움이 하나님의 창조한 목적에 보기 좋았더라가 아니고 반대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동성애가 이루어지고 무질서해지고 위아래가 없어지고, 응? 교사와 스승이 없어지고 나라의 하나님이 다 대통령들 왕들은 하나님이 그것도 없어요. 지금 이 현실을 보면 우리나라와 같아요. 막 대통령의 막 그 형상을 만들어서 칼로 쳐가지고 땡그랑 떨어지는 것이 광화문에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1년이 됐는데 대통령 막 하야하라, 탄핵한다, 탄핵한다. 지금 뭐 노조 100명, 100만 명, 200만 명 전교일 전회 저기 노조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시민단체도 일어나고 있어요. 그것은 근본의 밑에서 이게 일시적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근본의 조직에서 이게 점조직으로 해서 이 모든 현실이 역사를 저들이 띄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두려운 거예요. 이 나라가 어떻게 갈 것인가. 지금 소돔과 고모라의 천사가 나타났는데 거기에 롯은 거기에 적응을 못해. 성전 입구에서 배회하고 있어요. 그는 이 소돔과 고모라 엄청난 문화 수준이 높습니다. 어떻게 다르냐면은 아브라함은 천막에서 천사를 대접했어. 그러나 거기서 제일 좋은 쇠고 송아지를 막 잡아다가 막 있는 거 없는 거 대접했어요. 근데 롯은 집에서 천사를 대접해요. 성경을 보세요. 세밀히. 그냥 이거 읽는 습관으로 매일 읽는 거 하지 마시고 세밀히 보세요. 아브라함은 천막에서 천사를 대접하고 롯은 집에서 대접. 문화 수준이 같아요? 다르죠? 엄청난 차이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있는 거 없는 거 막 쇠고기 다 전심으로 해서 대접했는데 롯은 급하니까 아우 배고프시죠? 그래서 무교병 밀가루를 막 해서 아무것도 넣지 않고 무교병으로 빵을 거서 드린 거예요. 문화 수준이 높으면요, 우리가 개인적인 여유가 없어요. 그 문화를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개인적으로 흐르기 때문에 사람을 대접하기가 힘들어.
우리 옛날에 그 막 보릿고개 있잖아요. 내 어릴 때 막 쌀을 이렇게 있으면은 가난한 집에 막 거지들이 와. 그리고 엄마 아빠는 또 막 시장에 가서 장사하고 우리 막 놀다가 거지가 와. 엄마가 거지가 오면 막 버선발로 막 쌀을 푹 퍼서 갖다 주고 보리를 푹 퍼서 갖다 주는 습관들이, 거지가 오면은 우리는 습관적으로 빨리 퍼다 주는 거야. 얼마나 정스러워요. 그러나 지금 이 나라는 그게 없어요. 응? 우리는 개인적으로 흘렀어요. 근데 엊그저께 제가 일을 마치고 오는데 환자 돌보는 그 요양원 그 여사님이 이만큼 뭘 싣고 쓰레기를 싣고 나오는데 무거워서 놓치니까 뿌렁뿌렁 해가지고 비탈길에서 거기에 탁 부딪히니까 외국인이 와서 막 황급히 와가지고 뭐 다치지 않았나 이게 깨지지 않았나 막 주워 쓰레기인데. 그러나 우리나라 사람은 그냥 지나가요. 얼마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강팍하고 이기적인지 지금 소돔과 고모라와 같을 수 있어요. 여러분은 이 모든 감각을 못 느끼십니까? 시대를 분별하고 세상을 분별하고 우리 영적인 걸 분별할 때가 지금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소돔과 고모라에 딱 천사가 임하니까, 천사가 이제 롯이 딱 보니까 이제 사람들은 막 흥청망청 막 하고 있는데 롯이 성전에 딱 이렇게 성문 앞에 광장에 저 북광장과 같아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거기는 누구나 쉬었다 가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쉬려고 이렇게 앉아서 휴식을 취하고 그러고 있는데 천사가 있는 거야. 눈이 확 뜨이는 거야. 아브라함에게서부터 믿음의 신앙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분별하는 거야. 이 평범한 사람과 다르다는 게 열리는 거야. 그래서 막 대접해가지고 집으로 가자고. 왜 그랬을까요? 광장에 있으면 노숙자, 깡패, 도둑 막 별의별 사람들이 해코지 할까 봐 얼른 집으로 들인 거야. 아멘. 이렇게 의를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롯처럼 대접하는 마음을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롯은 이게 바로 그 중에서 롯이 의롭다 인정함을 받은 게 이 행위예요. 아멘. 대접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대접함을, 형제를 대접하는 자는 그 형제의 대접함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걸 갚아준다고 했어. 아멘. 대접을 받는 자보다 대접하는 자. 그렇게 때문에 롯은 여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꿔주셨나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의 그 모든 불구덩이의 심판을 면제시켜줘. 할렐루야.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의로움에 동참하면 이 환난을 통과시키지 않습니다.
휴거의 사건도 있어요. 그리고 면제받는 사건도 있어요. 성경에 보세요. 이런 건 우리가 이 성경에 있는 대로 믿는 거예요. 난 이걸 강요 안 해요. 우리의 행위는 하나님만이 알 수 있어요.
아멘.
여기에서 14만 4천 되라고 막 강요하고 조직적으로 교육을 시키는 건 다 가짜예요. 여러분 신앙의 확신받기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스스로 성령의 감동의 확신을 받기 원합니다.
아멘.
놋처럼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접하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런 자를 사랑합니다. 제가 여기 중부 유아원에 하나님께서 거기 이제 취직하게 됐어요. 근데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나는 어제도 오면서 하나님 이 지각을 열어주신 하나님 너무 감사해. 내가 교회에서 성도를 섬기나 세상 끝에서 그 모든 하나님을 알지 못할지라도 그 영혼들을 섬기나 주님의 이름으로 섬기는 건 다 똑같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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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급이 별 차이가 없어요. 교회에서 예배드린 상급이 커요. 세상 끝에서 정말 아픈 노인들을 섬기는 게 상이 클까요? 나는 그런 거 제한 안 씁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하면 주님께서 그 상을 일치한다고 했어요.
아멘.
여러분이 세상 끝에서 어느 곳에 발을 밟고 다니고 어느 곳에 주님의 이름으로 대접하세요. 밟는 것이 내 땅이니라.
아멘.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가는 거야.
아멘.
승리한 말씀을 믿고 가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그 밑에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근심과 걱정 속에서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면서 막 거기에서 헤어나지를 못하고 어둠에 쌓였어요. 그런 것에 나는 동참하기 싫어, 내 영이. 그래서 내 스스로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내가 목사라고 성전에서 말씀과 기도로 맨날 막 성전에 있어야 되는데 이런 일도 하네요 하면서 막 눈물이 흘릴 때 많은데 하나님께서 어제도 감동을 주는 거야. 내가 세상 끝에서 영혼을 섬기나 사람들이 알지 못할 것이. 내가 교회에서 영혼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기억할 거야. 그거와 상관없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하루의 인생의 삶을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하는 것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하지 않는 것이 상급과 상급을 받지 못한 게 결과라는 것을 여러분은 이 성경을 통해서 종말론의 정리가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꼭 뒤에 막 어느 뭐 유명한 뭐 종말론 그거 상관없어요. 성령께서는 우리 영혼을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계시기 때문에 그 지각이 열리는 자는 분별하게 돼 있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의 행위가 잘되고 잘못된 건 성령께서 증거하십니다.
아멘.
이런 확신이 없는 자는 버린 자입니다. 이런 확신이 없는 자는 사생아입니다. 이런 확신이 없는 자는 형식적인 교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조직에 의해서 봉사하는 거 아름답죠. 그러나 성령께서 감동하여 주시는 대로 시조를 분별하고 시대를 분별하고 하루를 분별하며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롯이 이렇게 천사를 대접한 게 영광이에요. 그래서 집으로 막 모셔서 막 바쁘게 막 분주하게 다 흩어진 곳에서 그래도 밀떡이라도 구워드린 게 영광입니다. 그러자마자 여기 지역에 텃세 사람들이 남녀노소 몰려온 거야. 너무 훈칠한 남자들이 쫙 저놈들이 이 파객에서 자리 잡은 롯의 집에 들어갔어? 롯과 같이 우리를 지배하려고 해? 벌써 오는 거야. 그 사람의 위풍에 의해서 느낌 있잖아요. 아, 저놈들이 우리 위에 있으려고 왔나 보다. 우리 법관처럼 올라 보다. 이렇게 경쟁을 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있는 곳에 다 경쟁입니다. 다 견제를 해요. 다 이렇게 검증을 하고 잘못한 거 해가. 세상법은 다 검증을 하고 정죄하고 비판하고 그 중에서 좋은 것을 골라서 바르게 또 정죄하고 비판하고 율법적으로. 그게 완전한 게 아니에요. 그게 프로가 아니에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이름으로 대접하는 게 가장 큰 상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있는 곳에 롯처럼 아브라함처럼 <coughs> 가난한 집이지만 천막을 짓고 살지만 소를 잡아서 대접하면 아브라함 믿음 아름답지 않습니까? 큰 집에서 호화롭게 문화생활이 높지만 천사에게 밀떡이라도 대접한 게 하나님은 의로 여기셨습니다. 여러분이 가난하고 부자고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정말 주님을 어떻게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받고 주님의 구원을 받았으면 하루 삶을 주님의 이름으로 그 변명과 변론과 따지고 뭐 하고 없이 하고 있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롯처럼 밀떡이라도 잘 대접할 수 있는 신앙으로 성장하기 바랍니다. 어차피 세상은 타락해야 되고 어차피 세상은 죄악으로 가난해야 되고 어차피 세상은 심판받게 돼 있습니다. 심판이 두렵습니까? 요한계시록 일단 무서워요? 어떤 목사님 요한계시록을 전혀 열지를 않아. 무서워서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잘못할까 봐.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를 이해하면 요한계시록 다 열립니다. 아멘. 이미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 그 모든 것에 통치하신 하나님, 그 모든 심판의 하나님으로 이렇게 나타나셨습니다. 아멘. 우리 개인적인 종말이 옵니다. 개인적인 종말. 역사의 종말이 오기 전에 우리 개인적인 종말이 옵니다.
우리 집사님 하나의 사선을 넘은 하나님의 연장함은 사명으로 이끄시면 더 아름다웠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사선을 넘을 때에 사명으로 이끄시는 건 축복입니다.
아멘.
무한대의 지각이 열립니다.
아멘.
무한대의 하나님 부으신 긍휼하심이 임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하심 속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그 밟는 땅이 다 내 땅이라는 복음의 땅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아멘.
저는 그런 비전이 있습니다. 정말 아브라함이 그런 모든 것에 내 후손까지 왕들이 일어나고 모든 것에 인류의 구원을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 그거 약속했는데 그거 믿으셨을까요? 아브라함이? 자기 혼자로는 못 믿어. 아들도 지금 없어. 언제 내 아들로서 언제 그 모든 왕이 일어나. 인간의 상상은 제한되어 있어요. 아멘? 그렇죠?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예언했을 때, 응? 너의 후손들이 왕들이 일어나리라 할 때 그렇게 부유하지 않아. 천막에 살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바람이 불면 걷어치우는 천막에 살고 있다고요. 그 약속을 믿는 게 기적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천막과 같은 육체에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이 영혼에 성령이 임재하고 있어요. 아멘.
아멘.
이 육체가 여러분의 거로 생각하면 여러분은 더 이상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속에 성령이 계시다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상급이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멸망받을 자와 멸망받지 않는 자는 이 롯을 보면 알 수 있고 아브라함을 보면 있어요. 여러분, 그럼 세상에 정말 막 하나님 환난 막 7년 대환란이 열릴 때에 사랑하는 자에게 환난을 알려줘요, 안 알려줘요? 에? 안 알려준다. 이 지금 이 지구상에 지금 아브라함한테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이 있으리라 아브라함에게 알려줬어요. 아멘. 친구와 같은 자, 신부와 같은 자, 제자와 같은 자의 비밀을 열어줍니다.
아멘.
그리고 성령께서 증거해 주세요. 믿으세요. 아멘. 성경에 계셔. 그리고 한 계층 믿음이 낮은 롯에게도 심판에 임박해서 그 구원의 현장을 하나님께서 면제시켜줘요. 롯을 보면. 아멘.
아멘.
이런 신앙을 가지세요. 예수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일반 은총만 받고 죽게 만든 특별 은총 받은 자가 일반 은총 받은 자와 같이 자연과 같이 사라지는 영혼이 아니에요. 우리는 영원히 삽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영원히 멸망받은 자의 형태는 이렇게 무질서하고 무대뽀로 법을 파괴하고 이렇게 막 남녀노소 없이 나와서 시위하고 이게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운 대통령을 우리가 잘 뽑았으면 보필해야죠. 아멘? 그리고 기도해야죠. 이 나라를 보면 우리는 니느웨 성과 같이 하나님 멸망할 즉시에 있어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니느웨 성처럼 대통령과 온 백성들이 회개하는 민족이 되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 이거 부족해요. 하나님 내 생명 부족해요. 하나님 나 부족해요. 부족한 거 한도 끝도 없어. 죽을 때까지 무덤에 가도 부족한 거 달라고 해. 그런 기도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의와 평강을 위해서 기도하면 이 모든 건 더하여 주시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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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하나님, 아유, 나 무엇이 없어. 뭐 달라고 뭐냐. 우리 딸이 지금 뭐가 되네. 우리 아들이. 나 전혀 그런 기도 안 해요. 하나님 앞에 내가 감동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더하여 주신다.
아멘.
이런 믿음으로 여러분은 심판도 면제받고, 할렐루야. 모든 삶의 근원이 복의 근원으로 이미 복받은 자로 여러분이 믿는 그 자체의 후손에게까지도 하나님은 약속을 주셨다.
아멘.
여러분이 이긴 자다.
아멘.
내가 어떻게 이겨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피로 사셨고 너는 내 아들이라.
아멘.
아멘. 이긴 것입니다.
아멘.
너는 내 신부라. 이긴 것입니다. 너는 나의 제자라. 이긴 것입니다. 너는 나의 친구라. 이긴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신앙 고백을 가지고 일주일 동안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